안녕하세요. 뽕생뽕사 뽕이네입니다. 저희는 지난 23년 12월 뽕부지의 경기도 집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내러 갔답니다. 보호소에서 온 뽕이의 정확한 생일을 알지 못하기에 크리스마스를 뽕이의 생일로 지정하여 크리스마스와 뽕이의 생일을 보냈던 영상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생일 파티. 아빠 집에 테이블이 없어가지고 아빠가 엄마 만나서 사람 되고 뽕이 만나서 사람처럼 살고 있다 지금. 요거에서 꼴랑 먹었었는데. 어우, 뽕이 밥상 휘어지네. <laughs> 뽕아, 상다리 휘어지겠어. 야, 찹쌀 도너츠 있어. 분홍색 호빵 있어. 만두 있어. 붕어빵 있어. 토끼 머리 있어. 라면 있어. 자, 빵은 금방 될 거야. 케이크는. 생일을 모르다 보니까 12월 겨울에 태어났거든요. 22년에. 그래서 그냥 크리스마스에 저희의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생일을 25일로 했습니다. 그래서 5월 28일 날 온 거는 또 그때 우리가 만난 걸로 또 축하를 하고 1년에 두 번씩 이렇게 행복하게 해주려고. 덕분에 저희도 치킨 먹고 빵도 먹고 맥주도 먹고 멍소주 한번 사봤고.
기다려. 아, 아니, 기다려.
연기 안 좋아.
응.
아빠가 맛있게.
자, 우리 뽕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뽕이. 다시 사랑하는 뽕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하나, 둘, 셋. 뽕 일로 와야지.
아이고.
됐다.
안 좋아. 연기 안 좋아. 킁킁대지 마. 내가 먹어보고 싶은데 이거 우리 먹어도 되지 않을까?
먹어도 되지.
안 뜨거?
안 뜨거우면 갈 거야. 뽕이 건강하세요.
뽕이 이거 먹고 아빠한테 취중 진담하는 거야. 자.
이내 급여만.
할머니 외할머니한테 뽕이 생일 얘기해야지.
생일이랑 크리스마스 두 개 다 받아야 돼.
어. 그래. 그래서 우리 맛있는 거 사 먹자. 뽕이 오늘 먹었으니까. 그럼 괜찮지, 뽕아? 솔직히 우리도 크리스마스야. 같이 행복해야지.
맞아. 소주도 한 잔.
소주 한 잔 해. 아, 근데 아빠 닮았다.
뽕이는 아빠 닮아서 소주를 별로 안 좋아해.
너무 신기해.
아빠는 진짜 좋아하는데.
자, 이제 감성 끝.
감성 끝. 자, 이제 자, 현실.
현실. 잘 먹을 거야, 아마.
<laughs> 맛있거든.
그렇지. 이렇게. 해줄 먹방. 그래, 이거지. 많이 먹어.
생일 축하해.
엄마는 어디서 자라고?
아빠, 엄마. <gasps> 똑똑해.
그치.
우와.
이야. 오고. 아, <laughs> 여기.
아니, 아빠.
맞아.
아빠를 알로 보는구만. 어?
이게 아빠 거야.
그래, 아빠가 여기서 자야겠다. 잘 자요. 안녕. 근데 진짜 내 침대가 이건가 보네.
안녕.
다 지금.
응? 일로 와, 오빠.
알았어. 뽕이 달려. 달려, 달려.
이거 먹이 이거 엄지손 4개. 눈을
뽕아, 눈알 빠지겠다. 눈알이 여기로 빠질 것 같아. 어? 뽕아, 엄마 어디 갔어? 엄마 공 던져주고 어디 갔대? <laughs> 뽕이 케이크. 뽕이 소주 하나 사줘.
난 나 혼자 소주.
좋았어.
우와.
뽕이의 취중 진담을 들어보자. 우리도 뽕이 그려자. 뽕이 눈 크고 코. 네, 이건 뽕이 다리야. <laughs> 발가락밖에 안 보이니까.
짧다. <laughs> 뽀이.